학교에서 얼굴을 보면서 수업을 하는 날이 또 일주일 연기가 되었네요. 3학년 학생들은 지금 학교 실습실에서 전기기능사 자격증을 준비하느라 땀을 흘리며 실습에 임하고 있습니다. 학생 여러분들도 학교에 등교할 날을 고대하고 있겠지만 조금만 더 참고 개인 위생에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나라 전기 생산량의 약 70%를 차지하고 있는 화력발전의 종류와 구성 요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출석 수업 시 실습 시간에는 발전에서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 전기회로 구성에 대해 알아보고 실습과 동시에 수행평가도 같이 시행하도록 할 예정입니다. 화력발전소는 기력 발전소, 내연력 발전소, 복합 화력발전소 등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먼저 기력 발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기력 발전은 석탄, 석유, 가스 등의 연료를 연소하여 얻은 열로 증기를 발생시켜 이 증기로 터빈 발전기를 돌려 발전하는 방식입니다. 기력의 기는 증기를 뜻합니다. 그림에서 기력발전소의 구성이 잘 나타나 있는데요. 석탄을 태워 보일러에 연결된 관에서 증기가 발생하게 하여 터빈을 돌리게 되고 터빈이 발전기와 연결되어 전기를 생산하게 됩니다. 생산된 전기는 초고압 송전선을 통해 각 수요자에게 전달됩니다. 기력 발전의 열 사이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기력 발전의 열기관은 액체나 기체의 상태를 변화시킬 때 발생하는 열에너지를 동력으로 변화시키는 것으로 상태가 변화하는 과정을 열 사이클이라 합니다. 열 사이클 종류에는 다음 장의 그림과 같이 가장 기본이 되는 랭킨 사이클과 터빈의 중도 증기로 급수를 예열함으로써 남은 열을 유효하게 이용하는 재생 사이클, 터빈에서 팽창된 증기가 포화 상태에 가까워졌을 때 이를 보일러에 되돌려 보내 다시 가열하여 터빈으로 보내서 일을 시키는 재열 사이클이 있으며 재생 사이클과 재열 사이클을 조합하여 병용하는 방식을 재생 재열 사이클이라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첫 번째 그림의 랭킨 사이클에 대해 알아보겠는데요. 순서가 번호로 나타나 있는 것이 보이시나요? 1번 복수기를 통해 나온 냉각된 물이 2번 급수 펌프를 통해 보일러로 들어가면 보일러 내의 3번, 4번, 5번의 증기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통해 증기가 생산되어 터빈을 돌려지게 됩니다. 터빈을 돌려준 증기는 6번 복수기로 들어가 냉각되어 물로 바뀌게 됩니다.
기름이나 가스로 엔진을 돌려 발전하는 내연력 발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내연기관 안에서 직접 연료를 연소시킨 동력으로 발전기를 구동시켜 발전하는데요. 내연기관은 쓰는 연료에 따라 가스기관, 가솔린 기관, 석유기관, 디젤 기관이 있으며 화력발 전용으로는 디젤 기관이 널리 쓰이고 있습니다. 또한 연료를 연소시켜 생기는 가스의 힘으로 직접 가스 터빈을 돌려 터빈에 이어진 발전기를 돌려 발전하는 가스 터빈 발전 방식도 함께 쓰고 있습니다. 화력발전소의 종류 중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는 복합화력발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가스터빈 발전과 기력발전을 조합한 형태로 가스터빈을 돌리고 나온 배기가스에 남아 있는 열을 이용하는 발전 방식입니다. 가스터빈은 내연기관의 한 종류인데요. 엔진기관 내부에서 연료를 연소시켜 팽창한 열가스를 증기터빈과 같이 날개차에 작용시킴으로써 가스가 가지고 있는 열에너지를 회전 에너지로 변환하는 열기관입니다. 최근에는 대용량 가스터빈이 개발되어 주 전력 공급용으로 대체되고 있습니다. 또한 열효율이 높은 복합 발전 또는 열병합 발전 시스템 등으로 건설되고 있습니다. 다음 장의 그림은 복합 화력 발전의 계통도를 보인 것입니다. 복합 화력 발전의 계통도를 보면 엔진 기관을 이용해서 발전하는 곳과 증기터빈을 이용하여 발전하는 곳이 복합적으로 구성되어 있고 그곳에서 생산된 전기를 변압기와 송전소를 통해 전기가 필요한 곳으로 전송하게 됩니다. 화력발전소의 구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발전용 보일러 설비의 구성은 보일러 본체, 연료 연소 설비, 통풍 설비, 급수 설비, 자동 제어 장치, 그 밖의 설비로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는 그림과 같이 연료를 연소시키는 노와 증기의 밀폐 용기인 보일러 본체로 구성되며 이 밖에 과열기, 절탕기, 공기 예열기 등의 부속 설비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급수 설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보일러 용수는 많은 양의 물을 필요로 하므로 하천수가 경제적입니다. 지하수도 사용할 수 있으나 하천수에 비하여 광물질이 용해되어 있어 경도가 높습니다. 이에 비해 하천수는 호우시에 혼탁하며 부유물이 많아 사용수량을 최소 4에서 6시간을 보유할 수 있는 침전지가 있어야 합니다. 급수에 필요한 설비로는 급수가열기, 탈기기, 급수 펌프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 통풍 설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보일러에서 연료를 완전 연소시키기 위해 연료와 함께 노 안으로 공기를 공급하게 되는데 이때 발생한 가스는 가열면을 거쳐서 적당한 속도로 굴뚝으로 배출시켜야 하는데 이 환기작용을 통풍이라 한다. 통풍 설비로는 통풍기, 굴뚝, 집진 장치 등이 있습니다. 세 번째, 자동 연수 제어 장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화력발전소는 보조기기가 복합적으로 복잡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를 수동으로 조작, 감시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입니다. 따라서 전력계통을 총괄 제어하는 중앙급전소에서의 발전량, 제어 신호에 따라 운전하게 됩니다. 자동 연소 제어 장치에는 보일러의 연료, 공기, 급수 등을 제어하는 보일러 자동 제어 시스템 및 터빈의 증기 유량을 가감하는 조속기 제어가 있습니다. 네 번째, 증기 터빈은 고온 고압의 증기가 가진 열에너지를 운동에너지로 바꾸어 이것을 기계적 일로 변환시키는 원동기입니다. 고온 고압의 증기를 노즐을 통하여 분출시키면 증기의 압력이 낮아지면서 팽창됩니다. 이때 증기가 가진 열에너지는 운동에너지로 바뀌고 증기는 고속으로 저 앞쪽으로 분출하면서 회전 날개를 돌리게 됩니다. 증기 터빈의 구조는 터빈 차실, 다이어프램, 노즐, 날개, 누설 방지, 장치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발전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발전기는 증기 터빈 축에 직결되어 운전되기 때문에 터빈 발전기라고도 하며 증기 터빈의 회전수가 대단히 높기 때문에 이급기, 삼상동기 발전기를 사용합니다. 고속으로 발전하므로 수소 냉각 방식이 사용됩니다. 다음 성취도 문제를 풀어보시고 이메일로 정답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